와, 이거 뭐예요? 와, 씨, 왜 무서워. 네, 단맛 말고는 아무것도 안. 이거 다 갈아 넣으니까 모르겠다.
약간 입안이 아려오고 있어요.
일단 손에 한번 먹어보세요.
일단. 어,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진 것 같죠?
제가 많이 먹었어요.
많이
아, 와, 와, 이거 뭐예요?
리바이 궁금하죠?
아니요, 아니요.
야,
리바이 컵을 받으세요.
아, 왜 이렇게 많아 이거?
제가 만든 음료수 과일.
아, 이거 그거야. 양파, 양파야, 양파.
매워요.
짜장면 먹을 때 이걸 많이 먹거든.
아, 아! 냄새 쩔어, 이거. 와, 양파 냄새지, 이거.
그, 이쪽이 아려요.
이분 병원 좀 가야 될 것 같은데.
약간 사과즙이 보여요. 한 번에 찾았어요.
야, 너 딱 걸렸다. 야, 너 딱 걸렸다.
안대 벗어주세요. 혹시 가위바위보에서 저 원샷 해버리는 거.
아니요, 싫어요.
아니요?
본인 일로 오세요.
일로 와.
아니, 안 먹어봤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
한번 먹어봐요.
많이 드셔야 돼요.
이분 토한다.
알겠죠?
이분 토하겠다.
아, 어, 전 진짜, 아, 전 진짜 못 먹겠어요.
어.
인과응보다 이 사람아.
어, 이상해.